네, 밭에서 나오는 여러 재료 중에 맥간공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맥간에는 보리짚을 말합니다. 보리의 줄기인데 맥간에는 역시 청보리가 있고 황보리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메디메디를 잘라 가지고 엮어서 나오는 건데, 조선조까지만 해도 서행했었습니다만은 일제에 의해 거의 사라지고 요 근래 와서는 다시 맥간공예가 출발하기 시작을 해서 아직 알려지지는 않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주로 여인네들이 반짓고리, 실패, 그 다음에 베, 베개, 양마구리 이런 데다가 많이 해서 생활용품으로 많이 썼던 것이 바로 맥간입니다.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자개보다도 훨씬 더 그 광택이 있고 우아한 맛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논에서 재배되고 있는 공예 재료 중에는 왕골, 골풀, 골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일명 린초라고도 그럽니다. 그런데 일명 또 거기다가 우리 조상님들은 등심초라고도 그랬습니다. 그래서 골풀이나 골풀을 가지고 등심초나 아니면은 저건데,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사용을 안 하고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일본 사람들이 주로 일본 말로 다다미라고 하는 자리를 많이 만들었었고, 또 그다음에 그걸로 모자라든지 생활 집기들을 엮어서 만드는 것들도 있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다음에 벼줄기입니다. 벼줄기로 만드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새 지풀공예라고 하는 모든 공예품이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, 주로 벼줄기를 가지고 하고 있는 것들이 벼줄기공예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습지에서 또 생산되고 있는 재료 중에는 갈대, 부들, 고리버들, 띠 등이 있습니다. 갈대는 습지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다 갈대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시지만 부들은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를 않고 있습니다. 습지에 있는 것 중에서 부들은 우리가 색상이 비교적 어, 우아하고 어, 차분하게 가라앉은 느낌이 드는 그런 재료로서 어, 주로 우리가 어, 집기들을 많이 만들었고, 한때는 어, 외국의 그 양주병을 싸는 그릇, 저 덮개로서도 많이 만들어서 수출을 했던 것이 바로 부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부들을 하는 것이 주로 이 강화, 옛날에 강화에서 많이 부들을 했고, 그 다음에 경기도 일대에서 부들을 많이 재배해서 우리 공예품들을 많이 썼던 것은 그릇, 많이 썼던 그릇들이 바로 부들입니다. 그리고 걸, 걸러내는 키 아니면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쓰이는 그 고리버들인데, 재료가 워낙 부드럽고 연약해서 버들가지를 잘라서 그걸 염색도 하고, 또 아니면은 그냥 엮기도 해서 어, 다양한 그 공예품들을 만들었습니다. 한때는 고리버들을 가지고 우리가 예, 서양 사람들한테 그 양식 빵그릇 같은 걸 만들어서 수출도 하고 그랬던 것들이 고리버들입니다. 그 다음에 띠는 주로 우리 제주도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풀 종류의, 풀 줄기의 종류의 하나입니다만, 주로 옛날에는 우비 같은 걸 만들어서 많이 띠는 썼습니다. 그러나 그 우비를 가지고 만들었던 재료가 나중에 그릇으로서 변천되면서 많은 그릇을 또 만들어내기도 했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대개 풀을 가지고 만드는 것들이 산과 밭과 논과 습지에서 생산되는 우리 자연 속에서 얻어들일 수 있는 모든 제품들입니다. 이런 재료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끊임없이 연속되어 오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, 세태의 변천과 더불어 때에 따라서는 그 장식품으로서 전향되는 것도 있고, 또 그다음에 직물로서 그대로 유지되는 것들도 있고, 그러다가 또 어떤 것은 역사 속에 사라진 것들도 더러 있습니다. 그러나 대개 풀에, 풀에 의해서 만들었던 것은 재료 자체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대로 지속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지속될 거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만들 수 있는 부위별 어, 조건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줄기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줄기와 그 줄기의 껍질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아, 가령 어, 예를 든다면은 어, 화문석을 만드는데 에, 주 줄기는 주, 어, 칡덩굴로 가지고 했던 것인데 요새는 전부 나이론으로 만들어서 이제 그걸 쓰고 있습니다. 그러나 원래는 어, 칡덩굴로 만드는 것이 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왜 그러냐 하면은 어, 풀, 풀의 재료는 어, 온도의 차이에 의해서 어, 수축, 팽창의 지수가 높기 때문에 같이 나이론이라고 하는 화학섬유로서는 그 보조를 못 맞춰주기 때문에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칡덩굴을 썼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걸 갈사라고 그럽니다. 그 갈사를 이용을 해서 그렇게 취급했던 것이 세계 우리가 저희 부위별로 만들 수 있는 껍질, 속 이런 것을 가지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속을 하는 거는 주로 왕골 속도 물론 씁니다. 왕골 속은 우리가 주로 무슨 어떤 것들을 만약에 그릇 중에도 가장 가볍고 가장 위생적인 것을 만들어 쓰는 게 주로 해변가에서 많이 썼던 옛날에 슬리퍼 같은 거, 실내용 신발 같은 거를 주로 완초 속을 가지고 만들었던 것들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각 부분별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따라서 잎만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가 요새 짚풀, 짚풀공예라고 해가지고 주로 이제 그걸 가지고 저희 일반 멍석이라든지 아니면은 바구니라든지 아니면은 대레키라든지 이렇게 물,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거를 그냥 새끼를 꽈가지고 만드는 경우도 있고, 네, 때에 따라서는 이것을 가지고서 직접 만드는 경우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